안녕하세요, 우주입니다. 저는 참 실험하는 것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에게 맞는 방법을 찾으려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고수님들이 보기에는 귀여운 노력들을 해보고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실험해본 운동법에 대해 후기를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작년 말부터 들어서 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세트 수와 횟수를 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어떤 운동을 할지만 정해놓고 세트 수와 횟수는 제 마음대로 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가슴 운동을 한다고 가정하면 벤치프레스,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이 두 가지만 정해놓고 횟수와 세트 수는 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저는 이전까지만 해도 횟수와 세트 수를 철저히 정하여 운동을 했었습니다. 벤치프레스 6세트, 8회씩 반복해야지. 남들과 똑같이 평범하게 운동 루틴을 짜고 운동을 했습니다. 모든 운동에 그렇게 적용하였습니다. 세트 수와 횟수를 정확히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니 제 스스로의 한 가지 문제점을 발견했습니다. 첫 번째로 힘을 아낀다는 것입니다. 8회씩 6세트를 해야지 라는 생각이 머릿속에 있으니 당장 마음먹으면 8개를 넘게 할 수 있어도 8개에서 내려놓았습니다. 근육은 과부하에 의해 성장한다고 배웠는데 이렇게 힘을 아껴놓는 게 과연 근육에 과부하를 줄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점점 생겼습니다. 두 번째로 집중력이 점점 낮아지는 저를 발견했습니다. 운동을 할 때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해야 다치지도 않고 올바른 훈련을 진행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다. 그런데 저는 당장의 운동에 집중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저 세트 수를 채우는 것에 급급했습니다. 이번 세트의 호흡과 자세에 더 집중하자 라는 생각보다 빨리 세트수 채우고 다음 운동 해야겠다. 5번 남았나? 몇 번 남았더라? 이런 생각들만 머릿속에 있었습니다. 결국 운동을 할 때 코어를 잘 잡지 못하여 벤치프레스를 할 때 허리를 사용하거나 바벨컬을 할 때 허리를 사용하는 등 운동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세트수, 횟수를 정하고 운동하니 힘을 아끼고 세트수 채우기에 급급하여 제대로 된 근육에 과부하를 주지 못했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세트수와 횟수를 정하지 않고 해볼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대다수의 사람들이 하지 않는 방법이라 혹시 내가 잘못하는 것은 아닐까? 하며 많이 망설였습니다. 하지만 자세는 매일 달라, 중량도 그대로야, 몸도 그대로였던 저에게 한번 실험해보기로 했습니다. 몇 달간 해보고 느낀 점은 첫 번째로 더 큰 과부하를 줄 수 있었습니다. 근육은 과부하에 의해 성장한다고 배웠습니다. 더 정확한 자세와 더 무거운 중량에 의해 근비대가 일어난다고 생각합니다.
평소와 달리 세트 수와 횟수를 정하지 않고 들어가니 항상 세트 수가 제각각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세트 수가 제각각이든 상관없이 근육, 코어, 협응이 완전 지쳤는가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이전에 세트 수를 정해놓고 할 때에는 내가 10회를 할 수 있는 중량도 8회씩 했었습니다. 이번에는 힘을 쥐어짜도 8회밖에 못하는 무게로 시작하여 횟수가 점점 떨어지면 무게를 조금씩 내리면서 근육에 계속 내가 줄 수 있는 최고의 부하를 주려고 노력했습니다. 힘을 아끼지 않고 첫 세트부터 힘을 다 짜내는 것입니다. 이러한 방법은 근육에 계속적으로 내 한계를 시험하기 때문에 더 큰 과부하를 줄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로 세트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대할 수 있었습니다. 예전에는 그저 세트수 채우기에 급급했습니다. 또는 다음 운동 자리가 비워져 있나 확인하면서 세트수를 채우는 것에 급급했습니다. 남아있는 세트수의 압박감을 느끼고 다른 사람 쳐다보고 딴 생각하고 코어는 잡히지 않아 복압이 풀리고 허리로 무게를 받치는 등 허겁지겁 운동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세트 하나하나의 소중함을 느끼면서 운동하게 되었습니다. 남아있는 세트 수는 생각하지 않고 오로지 지금 이 순간에 집중했습니다. 지금 운동이 끝나도 좋으니 현재에 집중하자. 지금의 세트에 집중하자. 단 한 세트를 하더라도 제대로 집중하자. 이 생각으로 임했습니다. 이렇게 하니 제가 가장 부족했던 호흡, 코어, 자세에 더 신경을 쓸 수 있었습니다. 운동을 더 정성스럽게 할 수 있었는데요. 이러한 방법으로 동작 하나하나에 집중하여 수행 능력을 끌어올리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운동이 빨리 끝난다는 것입니다. 저는 원래 스쿼트를 많으면 10세트도 진행했었습니다. 그런데 세트 하나하나에 집중하다 보니 협응과 코어가 빨리 지치고 근육에도 많은 과부하와 피로를 주어서 더 많은 세트 수가 힘들어졌습니다.
All these thoughts keep me up at night, yeah. What am I doing? Did I do it right? Yeah. All these thoughts keep me up at night, yeah. Can't think straight, need the light. I need to breathe, get me up and out of the sheets, onto my feet.
짧은 시간에 근육에 더 큰 부하를 줄 수 있었습니다.
Another cup of coffee and me, that's what I need. My eyes puffy, I can't see.
예전에는 2시간까지 걸렸던 운동이 요즘은 1시간 이내에 끝나게 되었습니다.
I'm too tired to function, but too lost to sleep. Ay, I think I need to be on something medication. I think I need to figure out the segregation.
세트 수와 횟수에 집착하지 않으니 세트 수가 적든 횟수를 맞추지 못했든 신경 쓰지 않게 되었습니다.
I think I needed just a better education to understand a world that's so complicated. Intoxicated, every night faded, just so I can sleep thinking that it's hated.
단지 내가 해야 할 일은 매 세트 영혼을 갈아 넣어서 최선을 다한다는 생각이었고, 그렇게 하다 보니 더 많은 집중을 통해 부상을 예방하고 수행 능력을 계속 높이는 데 큰 도움을 얻었습니다.
Feel hated, hatred. I'm lost deep in my mind, yeah, I created. I have dreams where my life is devastated. Feel so real that I wake up shaking.
이러한 방법은 더 많은 코어의 집중력과 정확한 자세, 협응력을 요하기에 운동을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추천하기 어렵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치만 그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운동 방법은 세트 수에 연연하기보다는 내가 정확한 자세, 정확한 코어를 잡으며 운동을 하고 있는지, 동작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실시하고 있는지, 딴 생각을 하고 있진 않는지 항상 이것들을 체크하고 매 순간 집중하는 운동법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 물론 운동을 처음 할 당시 집에 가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 찼었지만 만약 다시 돌아간다면 정확하고 안정적인 자세를 익히고 싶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세트 수와 횟수에 집착하기보다는 이번 세트가 마지막 세트다라는 생각으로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운동해 보려고 합니다. 부족한 제 영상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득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참, 항상 부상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I can't think straight, need the light. Oh, all these thoughts keep me up at night. Yeah, what am I doing? Did I do it right? Yeah, all these thoughts keep me up at night. Yeah, I can't think straight, need the light.